입맛이 없어 찔 때 이 가루 넣으면 더 쫀득쫀득하니 입맛 살아날겨. 꽈리고추 무침 시작. 우선 꽈리고추는 꼭지를 제거해줄겨. 꼭지를 손으로 살짝 꺾으면 똑하니 떨어질 거요. 그 다음엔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줄겨. 두세 번 정도 헹궈주면 돼. 씻은 꽈리고추는 물기를 털지 말고 가져와. 여기서 꿀팁이요. 밀가루만 넣지 말고 도토리가루도 넣어봐. 그럼 색감도 좋고 식감도 좋아질겨. 잘 버무린 다음에 물이 끓는 찜기에 넣어줄겨. 면포를 깔면 찜기에 안 눌러붙으니 깔아줘. 꽈리고추가 쪄지는 동안 양념 만들어야겠지. 고춧가루 한 스푼 반, 진간장 2스푼, 액젓 한 스푼, 매실청 한 스푼 넣어줘. 대파는 다져서 넣어주고 통깨 한 스푼 넣고 잘 비벼놔. 5분만 쪄도 충분히요. 쪄진 고추는 그릇에 덜어 조금만 식혀줄 거요. 그 다음에 양념을 모두 넣고 참기름을 둘러 살살 묻혀주면 끝이요. 더운 여름에 제철인 꽈리고추 무침 이렇게 한번 해먹어봐. 도토리 가루가 킥이니까 참고요. 이거 한 입이면 집 나간 여름 입맛은 돌아올 거요.